킹덤 오브 다이스는 일 인에서 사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으로 베스트 인원은 삼 인, 난이도는 일 점 이입니다. 주사위 왕국의 임금님이 후계자를 찾기 위해 누구나 참가할 수 있는 대회를 개최했어요. 플레이어들은 대회의 참가자입니다. 영향력이 큰 인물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 왕이 될 자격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보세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가장 많은 영향력을 얻는 것입니다. 세팅해볼게요. 게임판을 가운데에 펼칩니다. 왕, 왕비, 재상을 제외한 나머지 영향력 카드를 잘 섞어서 더미를 만들고 왕, 왕비, 재상 카드는 옆에 두세요. 각자 원하는 색을 골라 해당 색의 왕관 마커 다섯 개를 가져옵니다. 가장 수염이 긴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가 되어 왕국 주사위 여섯 개를 가져오세요. 세팅이 끝났습니다. 게임은 삼 라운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각 라운드가 시작될 때 영향력 카드 더미에서 여섯 장을 뽑아 공개합니다. 여기에 일 라운드에는 재상카드, 이 라운드에는 왕비카드, 삼 라운드에는 왕카드를 추가하세요. 이렇게 총 일곱 장의 카드를 영향력 순서대로 정렬합니다. 선플레이어부터 시계 방향 순서대로 차례를 진행하세요. 자기 차례가 되면 왕국 주사위 여섯 개를 전부 굴립니다. 그리고 최소 한 개의 주사위를 선택해 조합에 포함시켜야 해요. 원한다면 전부를 선택해도 됩니다. 조합에 포함되지 않은 주사위가 남아있다면 남은 주사위를 전부 다시 굴리거나 그만 굴리겠다고 선언하세요. 이제 다음 이미지를 참고하여 주사위 조합에 포함된 주사위를 보고 조합의 성공 여부를 확인합니다. 주사위 조합에 포함시키지 않은 주사위는 없다고 생각하세요. 조합에 성공했다면 조합에 포함된 숫자 눈금의 합에 왕관의 개수만큼 곱해서 결과값을 계산합니다. 게임판에서 결과값에 해당하는 숫자 칸에 자기 왕관 마커를 놓고 차례를 마치세요. 이미 해당 칸에 다른 왕관 마커가 있다면 그보다 낮은 숫자의 빈칸에 놓습니다. 빈칸이 없다면 왕관 마커를 놓을 수 없어요. 조합에 실패했다면 왕관 마커를 놓지 않고 차례를 마칩니다. 조합에 성공했더라도 원한다면 왕관 마커를 놓지 않고 차례를 마쳐도 돼요. 게임판에 아무 왕관 마커 일곱 개가 놓이거나 한 플레이어의 왕관 마커 다섯 개가 전부 놓이면 즉시 라운드가 종료됩니다. 가장 높은 숫자 칸에 왕관 마커를 놓은 플레이어가 가장 높은 영향력 카드를 받고 그 다음으로 높은 숫자 칸에 왕관 마커를 놓은 플레이어는 그 다음으로 높은 영향력 카드를 받으세요. 이런 식으로 영향력 카드를 전부 배분합니다. 배분이 끝났는데도 영향력 카드가 남아있다면 버리세요. 받은 영향력 카드는 자기 앞에 뒷면으로 보관합니다. 삼 라운드가 아니라면 바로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세요. 이전 라운드에서 가장 마지막에 차례를 진행한 플레이어가 다음 라운드의 선플레이어입니다. 삼 라운드가 끝나면 게임이 종료돼요. 각자 획득한 영향력 카드의 값을 더해 가장 많은 영향력을 얻은 플레이어가 승리하며 동점이라면 그중 더 높은 영향력 카드를 더 많이 가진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제작을 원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